안녕하세요. 핑크초코입니다. 짜잔, 드디어 책이 왔어요. 저도 실물로는 처음 보는데요. 책이 너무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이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먼저 제목부터 빨강머리앤 종이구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핑크초코의 종이인형이라고 되어 있어요. 앤 하면 모자니까 모자도 넣어줬어요. 그리고 앤이에요. 앤이 도시락 가방을 들고 학교에 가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꽃밭에 있는 모습으로 해줬답니다. 앤과 다이아나가 우정을 맹세하는 장면이고요. 그리고 앤과 다이아나가 티파티를 하는 모습이에요. 이거는 미니 초록지붕 집도 넣어줬고요. 길버트가 앤을 당근이라고 놀리는 거예요. 길버트가 앤에게 사과하고 있네요. 미니 초록지붕 집도 넣어줬어요. 미니메이가 아플 때 앤이 치료해주는 모습이에요. 다이애나와 미니메이가 파티장에 갔을 때예요. 앤이 침대에서 자는 모습입니다. 요거는 당근이라고 놀려서 앤이 화나서 길버트 머리를 석판으로 때리는 거예요. 아프겠죠? 그리고 여기는 앤과 길버트의 결혼식 장면입니다. 이렇게 앞표지를 만들었어요. 예쁜가요? 옆모습도 보여드릴까요? 꽃무늬 모자 넣어줬고요. 그리고 빨강머리앤 종이구관 이렇게 제목이 있어요. 짜잔! 뒷모습은 처음 보여드리는데요. 맨 처음 택배 상자를 열었을 때 이렇게 뒷표지가 보여서 깜짝 놀랐어요. 너무 예쁜 핑크색이라서요. 제 마음에 쏙 들어요. 앤과 다이애나가 꽃밭에서 피크닉 하고 있는 중이에요.
바구니에 맛있는 거 담아와서 빵도 먹고 사과도 먹으면서 둘이 제잘제잘 수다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안에부터 한번 볼까요? 첫 장을 넘겨볼게요. 첫 장은 이렇게 빨강머리앤 종이구관 제목이 있어요. 그리고 작가 소개가 있는데요. 2004년부터 제가 인형을 만들고 있어요. 블로그, 유튜브, 인스타그램이 소개되어 있는데요. 블로그는 굉장히 오래되었고 유튜브는 작년부터, 인스타그램은 요즘 재미를 조금씩 알아가고 있답니다. 이제 차례를 보여드릴게요. 만드는 방법, 빨강머리앤 다이애나, 길버트, 마릴라, 매튜, 미니메이, 기차역말과 마차 주방, 애네방, 책상, 미니 초록지붕집, 욕실이 있어요. 제가 처음 표지로 만들고 싶어서 출판사에 말씀드렸다가 너무 정적이라서 표지로 사용은 못하고요. 제가 꼭 책에 넣고 싶어서 이렇게 차례에 넣었답니다. 초록지붕집은 실제 캐나다의 앤 집을 보면서 하나하나 만들었거든요. 문은 보이지 않지만 엄청 정성 들여서 만들었어요. 그 다음은 컨텐츠예요. 앤이 초록지붕집에 처음 왔을 때부터 순서대로 구성을 해봤는데요. 기차역에서 기다리는 앤과 말과 마차를 타고 가는 앤과 매튜, 티파티하는 모습도 있고요. 앤과 길버트의 결혼식까지 모두 만들 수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빨강머리앤 종이구관 만드는 방법이에요. 여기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종이빵끈과 양면 테이프가 필요해요. 손코팅지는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종이빵끈 같은 경우는 저는 쿠팡에서 4,200원에 1,000개 하는 거 구입했었는데요. 동네의 페이퍼 문구점에도 2,000원에 꽤 많은 수량이 들어있더라고요. 동네 문구점에서 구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QR코드가 있어요. 제가 책에 많은 것을 담고 싶어서 책의 매뉴얼을 조금만 담고 매뉴얼을 따로 준비했어요. 프린트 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소도 들어있으니까 이 주소로 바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제 블로그에 있으니까 블로그에 오셔서 다운받아서 인쇄해서 사용하세요. 그리고 이건 제 유튜브인데요. 종이 구간이다 보니까 제가 또 노파심에 그럴 수도 있는데 하나하나 만드는 방법을 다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그거 보시면서 천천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엄청 어렵진 않은데 혹시나 어렵거나 헷갈리실까봐 다 만들었어요. 이제 여기는 간단한 매뉴얼이 들어있습니다. 재료 소개하고 간단한 만드는 방법이 들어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드디어 앤이 나왔네요. 제가 인형을 너무 많이 넣어서 장수를 줄이느라고 힘들었답니다. 이제 앤의 원피스들을 볼게요. 앤의 낡은 원피스예요. 가방, 모자, 신발이 들어있어요. 앤은 하나가 더 있어요. 아무래도 원피스도 많고 많이 노래할 것 같아서 하나 더 넣어줬답니다. 앤의 새 원피스예요. 네이비색, 좀 어두운 색으로 만들어줬어요. 퍼프 소매 원피스인데요. 앤의 머리카락을 초록색으로 염색했을 때 모습이고요. 이건 앤의 잠옷이에요. 머리도 틀리고 모자도 있고요. 얼굴도 자는 모습으로 있답니다. 앤의 파티복이에요. 파티복은 상큼한 색으로 하고 싶었어요. 구두랑 모자도 들어있어요. 선생님이 된 앤입니다. 올림머리 가발도 있고요. 그리고 앤의 웨딩드레스예요. 고전적인 드레스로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해줬고요. 앤은 이제 모두 끝났고요. 이제 다이아나입니다. 다이애나의 가발, 얼굴, 표정들인데요. 이건 술 취했을 때 표정이 들어있어요.
다이애나의 노란색 원피스입니다. 하늘색 원피스예요. 다이애나는 옷들이 좀 더 화려하죠. 장식도 많고요. 다이애나의 파티복입니다. 길버트예요. 길버트는 얼굴 표정은 좀 sweet하게 해주고 싶었어요. 줄무늬 셔츠, 그리고 갈색 셔츠, 턱시도예요. 결혼할 때 입는 겁니다. 그리고 마릴라 아줌마예요. 앞치마가 있어요. 원피스예요. 표정이 좀 더 부드러운 것도 있습니다. 외출복도 있어요. 네, 매튜 아저씨인데요. 매튜 아저씨 느낌은 넷플릭스의 앤의 그 매튜 아저씨 느낌으로 더 가깝게 한 것 같아요. 양복이고요. 그리고 멜빵 셔츠입니다. 미니메이예요. 웃는 표정, 그리고 아픈 표정이에요. 미니메이를 위한 구급상자랑 잠옷이랑 이불 베개가 있습니다. 이제부터 배경과 소품, 가구들인데요. 이거는 기차역 그 벤치예요. 앤이 여기서 기차역에서 기다리는 모습을 할 수 있어요. 말을 만드는 건데요. 말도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마차예요. 마차랑 말이 좀 여러 장입니다. 말도 엄청 어려운 건 아니에요. 동영상 보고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주방 장식장 문들이에요. 이거는 주방 장식장이고요. 수납장이에요. 신발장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오븐 스토브예요. 옛날엔 이렇게 요리를 했다고 해요. 장작과 불도 들어있어요. 주방 식탁이에요.
바구니도 있고 식탁의 아랫부분입니다. 식탁의 윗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소품들도 있고요. 그리고 앤의 방입니다. 옷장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책상인데요. 자리가 없어서 옷장과 같이 들어있어요. 이거는 옷장 문입니다. 여기도 책상이 있어요. 그리고 옷장이에요. 이거는 침대입니다. 침대 윗부분 그리고 의자가 있어요. 여기는 책상입니다. 미니 초록 지붕집이에요. 욕실 만드는 건데요. 자리가 없어서 같이 넣어줬어요. 여기는 미니집 실내 모습입니다. 양쪽 실내 집 모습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욕실이 있습니다. 빨강머리앤 종이구관 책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제가 빨강머리앤 정말 광팬인데요. 이렇게 빨강머리앤의 이야기들로 그 종이구관 책을 만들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정말 꿈만 같아요. 저에게도 선물 같은 이 책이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선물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서평 이벤트도 준비해 볼게요. 감사합니다.